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애기 엄마예요. 며칠 전에 우리 아들 돌잔치를 했는데요. 그 자리에 엄마인 제가 가서 속 시원하게 깽판을 치고 왔습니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싶으시죠? 먼저 상황 설명부터 드리자면 애 아빠랑 저랑은 이혼한 지 일 년 조금 넘었어요. 신혼 초부터 시댁 문제로도 삐걱대긴 했지만 결정적인 이혼 사유는 임신기간 동안 남편이 저지른 남편의 외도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출산을 세 달 앞두고 이혼을 하게 되었죠. 당연히 애기 양육권은 제가 가져왔고 한 달에 세 번씩은 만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전 남편은 또 현재 그 불륜녀랑 새 살림을 차린 상태고요. 아들 첫 돌을 앞두고 저희 가족들이랑 집에서 조촐하게 잔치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전 시어머니가 한 번뿐인 애기 돌잔치 그렇게 어물쩍 넘어가서는 안 되는 거라며 자기들이 따로 한 번 더 하겠다고 하더군요. 그래, 자기네 큰아들 저 손주니깐 어려운하시겠어 했는데 그럼 돌잔치를 어디서 하실 거냐고 물었더니 저희 동네에서 가장 큰 돌잔치 전문 뷔페에서 한다는 겁니다. 이때부터 조금 미심쩍긴 했습니다. 그런 데서 하면 사회자도 섭외하고 이벤트 진행도 따로 있을 텐데 옆에 엄마가 없으면 아무래도 모양새가 좀 이상하지 않나 싶었죠. 그랬더니 행사 측에 잘 얘기해놨으니 너는 걱정 말라고, 그리고 가까운 친척만 불러서 서른 명 정도 모이는 게 고작이라고 하더군요. 뭔가 낌새가 이상했어요. 그쪽 집안이 원래 허례허식도 있고 보여주기식 체면치레를 엄청 하는 집이거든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지네 집 체면 때문에 그쪽 집안 사람들한테는 제가 양육권을 가져간 것도 정작 그 인간은 애기 한 달에 세 번 보는 게 고작이라는 것도 알리지 않은 모양이더라고요. 아무튼 느낌이 뭔가 좀 쎄하길래 그 뷔페에다가 전화해서 애기 이름 댄 다음 고모라고 뻥치고 이것저것 확인해봤습니다. 서른 명은 요즘 백오십 명을 잡아놨더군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저희 아들의 엄마 이름이 그 불륜녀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엘리베이터 안내문에도 돌잔치 모바일 초대장에도 우리 애기 사진 밑에 엄마 이름이 그 망할 년의 이름이 떡하니 밖에서 제작되었더군요. 그 순간 하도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서 완전히 멘붕 상태가 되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 전화했더니 전화 안 받는데 곧장 애 아빠한테 전화해서 따졌습니다. 아니 너네 집 남 보여주기 그런 거 좋아하는 걸 알겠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 많은 사람들 불러놓고 한 가정 파탄낸 불륜녀가 내 자식 엄마 행세하는 꼴은 좀 아니지 않아? 대체 양심이란 게 있니? 그랬더니 그 인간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럼 뭐? 네가 올래 그럼? 올 거 아니면 그냥 아무 소리를 하지 마. 야 그래도 내가 아빤데 미안하게 많아서 아빠로서 이렇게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을 그렇게 이해 못하겠냐? 이러고 말귀를 못 알아쳐먹고 그때부터 계속 아빠의 마음이 어쩌고 저쩌고 헛소리를 해대길래 아 그래? 그럼 내가 진짜 갈까? 했더니 그래, 와 다다음 주에 보자 하고 뚝 끊더군요. 진짜 너무 얄밉고 열받고 분하더라고요. 그 인간을 제가 말만 그렇게 하고 실제로 실행은 못할 거라는 걸 아는 거죠. 제가 사실 말은 이렇게 해도 원체 간댕이도 작고 대범하지 못한 성격입니다. 연애할 때부터 무슨 문제가 생기면 싸우는 게 힘들고 싫어서 그래, 눈 한 번 질끈 감고 그냥 이해해버리자 하면서 늘 제가 손해보던 쪽이었어요. 그렇게 병신 같으니까 임신했을 때 남편 새끼 바람난 줄도 모르고 당한 거겠죠? 솔직히 그날 전화 끊고 나서도 에휴, 가긴 어딜 가. 그냥 당일날 핸드폰 끄고 애 보내지 말고 잠수를 타볼까? 생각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건 또 법으로 걸고 넘어지면 제가 불리해질 것 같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자기 둘째 딸 이혼 소송만 삼 년을 치른 나름 이 바닥 베테랑이라 이런 거에 또 빠삭하거든요. 행여 이런 게 화근이 돼서 양육권 문제로 다시 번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끙끙댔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깐 그쪽 집안 친척들은 그 인간이 바람피다 걸려서 이혼당한 것도 모르고 오히려 제가 애만 놓고 도망간 것처럼 되어 있어요. 멀쩡한 사람 무책임하게 해버리고 도망간 여 만들어 놓고 애엄마 자리에 감히 불륜녀 이름 떡하니 올려서 지들끼리 생쇼를 할 거 생각하니까 치가 떨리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엄마잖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 애기는 내 뱃속에서 나온 내 자식이잖아요. 우리 아들이 세상에 태어나서 맞이하는 첫 생일에 그런 인간들이 부모 행세하는 꼴을 보고도 가만히 입 다물고 있을 거라면 과연 제가 엄마라고 불릴 자격이 있을까요? 순간 가슴속에서 알 수 없는 용기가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가자. 가서 깽판 안 치더라도 당당히 얼굴 들이밀고 그 인간들 당황해하는 꼴이라도 보고 오는 거야. 그렇게 결전의 돌잔치 당일이 되었고 아침 일찍 시어머니가 아기를 데리러 왔습니다. 애기 보내고 나서 다시 한번 애 아빠한테 미리 통보를 하긴 했는데 역시나 네가 오긴 어딜 오냐는 듯이 아주 여유롭게 답장이 오더군요. 응 알았어 와. 그 길로 친구를 동반해 돌잔치가 열린 뷔페로 바로 섰습니다. 돌잔치 중간에 들어가서 당당하게 맨 앞에 있는 가족석에 가서 앉았죠. 시어머니가 저를 보고는 얼굴이 시퍼렇게 사색이 되더군요. 옆에 있던 신우들도 전부 놀라서 당황하고 결혼식 때 봤었던 그 집안 친척들도 술렁술렁 되기 시작했죠. 애아빠는 행사 말미가 되어서야 알아차렸는지 뒤늦게 기겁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설마 진짜 올 줄 몰랐겠죠? 그때부터 이벤트 내내 땀 빼질빼질 흘리던데 내가 뭐 갑자기 깽판이라도 칠 줄 알았나? 행사 마지막에 이런 사정 전혀 알 리가 없는 돌잔치 사회자분께서 멘트하시길 그동안 애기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이 했던 엄마한테 따뜻한 격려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애기 얼굴 실제론 한두 번 본 게 전부인 그 여자가 사람들의 박수 받으며 쪼개고 있는데 그 가식적인 모습이 너무 역겨웠습니다. 그 여자는 절 알아본 건지 만 건지 별 신경 안 쓰는 눈치더군요. 그렇게 돌잔치 행사가 끝나고 다들 본격적으로 식사하려고 이동할 때 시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나가려고 하더군요. 그 손 뿌리치고 이제 되셨죠? 이제 우리 애 데려갈게요. 하고 애기 안고 벌떡 일어났더니 무슨 일인가 힐끔힐끔 쳐다보는 주변 사람들 눈치 보느라 노심초사해서 일단 어떻게든 저를 밖으로 내보내려고 안간힘 쓰더군요. 그때 전 남편의 고모님인지 이모님인지 와서 저더러 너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왔어? 아니 해버리고 지 살길 찾아간 년이 이제 와서 애미랍시고 여기 와서 그 잘난 낯짝 들이밀어? 제정신이야 지금. 저 처음에 사실 여기 와서 깽판 칠 생각도 없었고 끝나고 그냥 애 데리고 친구랑 조용히 가려고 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온 건 더 이상 니들 체면치레 한답시고 내 새끼 이용해서 이딴 쇼할 생각 다시 하지 말라고 암묵적으로 경고하려고 온 거였어요. 그리고 나도 더 이상 니들한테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라고 나도 한다며 하는 사람이라는 걸 꼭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저딴 말 듣고 있자니 정말 사람이 꼭지가 돈다는 게 어떤 건지 그제서야 알겠더군요. 그때부터 저도 주변 사람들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고 그동안 쌓여있던 거, 참고 있던 말들 속에서 낚는 대로 그냥 다 뱉어버렸습니다. 우리 애기 태어났을 때부터 제가 지금껏 혼자 키웠고요. 애 아빠라는 인간이랑 저 여자는 애 기저귀 한번 갈아본 역사가 없는 인간들이에요. 그리고 당신들도 우리 애 태어났을 때 코빼기 한번 안 비쳤잖아요. 근데 대체 무슨 자격으로 저한테 그렇게 훈계하세요? 저도 제 자신한테 놀랐습니다. 막상 한번 뱉고 나니까 정말 그동안 속에서 쌓여있던 말들이 마치 속사포처럼 발음 한번 안 세고 마구마구 쏟아져 나오더군요. 입도 터졌겠다. 끝까지 질러버렸습니다. 남의 가정 파탄낸 불륜녀 애기 엄마 만들어서 손님 모시고 돌잔치하는 막장도 이런 개막장 집안이 어딨냐고. 사람이라면, 인간이라면 도저히 못할 짓 기어코 하겠다길래 내가 그 꼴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러 왔는데 부끄러운 줄 알면 제발 가만히 좀 계시라고, 빈말 떠들 때 떠들더라도 제대로 알고나 떠들으시라고 악에 받쳐서 말했습니다. 거기 직원들도 벙쪄서 다같이 구경하고 있었고요. 실컷 연기하다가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가정 파탄범 불륜녀 딱지가 붙게 생겼으니 그 철면 피깐 여우년도 속으로 얼마나 화끈거렸을까 싶네요. 크크. 저한테 와서는 이, 이보세요. 시끄럽게 하지 말고 나가서 얘기하시라고요. 하더군요. 지금 생각하면 그 순간에 뺨이라도 한 대 쳐올려 버릴 걸 그랬어요. 옛날에 그 인간 바람피다가 걸렸을 때 그 감정과 분노가 다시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겨우 진정하고 그 여우 같은 년에게 말했습니다.
야, 너 쪽팔린 줄 아니? 이렇게까지 하고 싶어? 진짜 여자로서의 조존심도 없어 너는? 니네 부모님 니가 이러고 사는 거 아시니? 여기 오셨으면 니네 엄마 아빠 한번 불러봐봐. 유부남이랑 놀아나다가 이제 남의 아기 엄마 행세나 하고 있는 훌륭한 따님 키워내신 어머님 얼굴이나 좀 뵙자. 그래도 꼴에 지네 부모님 욕보이는 건 못 참겠는지 열받아서 들이받으려고 하더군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여자는 자기 친구들만 부른 것 같긴 했어요. 부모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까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그 자리에 없었던 것 같네요. 어쨌든 이제 본인 체면 차리는 것도 잊으셨는지 시어머니도 전현저 말하는 싸가지가 바라지네. 근본이 없네. 미친년이네. 하면서 고소할 거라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길래 마지막으로 차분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지금처럼 제가 손주 가끔 보여드리는 것도 감지덕지해야 될 판인데 이마저도 포기하시게요? 법대로 하시죠 그럼. 저 솔직히 이제 애아빠가 저 여자랑 새살림 차렸든 말든 아무 상관없거든요. 근데 법적으로든 뭐든 제가 애기 엄마예요. 제 뱃속에서 나온 제 자식이에요. 어머님께서 저 한심한 개차 반도 아들이랍시고 감싸시죠? 저도 제 아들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 근데 그 잘난 어머님 체면 때문에 저 하나 병신 만든 것도 모자라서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내 새끼까지 이용해서 이런 쇼하세요? 손주한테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아들내미 딸내미 줄줄이 소세지로 이혼시키고도 항상 당당한 분이신 건 제가 잘 알지만 이제 부끄러움 좀 아세요. 그리고 저 미친년 아니고요. 미친 건 당신들이에요. 다시 해볼 생각하지 마세요. 하고 애기 안고 그대로 나와버렸습니다. 뒤에서 욕 퍼붓고 소리 지르고 난리 부르스 치는데 싸그리 무시해드렸죠. 사실 저도 말하는 내내 다리가 후들후들거릴 정도로 극도의 흥분 상태였어요. 근데 큰 소리 오가면 아기 놀랄까봐 나름 침착하게 대응하려고 목소리 낮추고 차분히 말하느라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엘리베이터까지 또 왜 이렇게 먼지. 자꾸만 다리에 힘이 풀리는 걸 친구가 부축해줘서 간신히 그곳 탈출했습니다. 운전도 친구가 대신해줬어요. 집에 가는 내내 애기 안고 창문에 기대서 멍 때리고 있었습니다. 친구는 잘했다고 하더군요. 물론 저도 잘못한 부분이 있다는 거 인정해요. 하지만 그때 그렇게라도 해야 그동안 꾹꾹 쌓여있던 분이 풀릴 것 같았어요. 잘못이긴 뭐긴 간에 속은 시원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현관문 열고 들어서니 그제서야 긴장이 풀렸는지 참았던 눈물이 터져서 엉엉 울어버렸습니다. 애기한테도 너무 미안했고 심정이 뭔가 참 복잡한데 말로 다 표현이 안 되네요. 어제까지도 그 인간들에게서 폭탄 전화 오고 욕설 문자 오고 제 폰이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나한테 할 얘기 있으면 변호사한테 하라고 번호 던져주고 싹 다 차단해버렸어요.